지금 여기는 일본 사카이역이라는 곳인데 날씨가 비는 그쳤는데 좀 선선해서 달리기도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이렇게 또 짐도 완전히 다 싸놓고 이제 라이딩할 준비가 다 됐네요. 오늘도 열심히 한번 빡시게 달려보겠습니다. 어찌어찌 이렇게 짐들을 다 잘 동염했습니다. 잘 동염했는데 바람에 빠져 있어요. <laughs> 열심히 빠부질 중인 우리 점장님입니다.
잘 들어갑니다. 네.
점장님, 일본 오신 소감 어떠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는 일단 푸근합니다. 자전거 타기 좋은 날씨예요. 비도 안 오고 날씨만 좋으면 뭐 문제될 건 없죠. 화이팅!
어디 <laughs> 너무 출출한데.
<laughs>
지금 일본을 달리고 있는데 뭐 그렇게 타기 한국하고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여기는 뭔가 한산한 좀 청량리라고 표현을 할까요? 좋은 날의 그 일본은 되게 뭐랄까 좀 운치가 좀 있네요. 한국도 뭐 나쁘진 않아요. 한국도 괜찮은데 일본도 나쁘지 않아요. 아, 여기가 시마노 본사군요. 이야, 진짜 여기가 진짜 시마노 본사예요?
네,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요 블록이 막 블록 자체가.
그렇죠.
이 블럭 전체가 다 시마노. 그러면
그러니까 요 뒤에 막 새마을금 이런 거 다.
아, 현지 식당에 왔습니다. 점장님 어떠십니까?
일단 맛있어 보여요. <laughs>
우동 정식을 시켜놨는데 아직은 소바가 덜 나왔어요. 소바가 아직 나오려면 덜 됐으니까 아직 천천히 먹으라는 사장님의 얘기가 있었네요.
있어요.
이야, 달걀이 이게 김이 풀풀풀. 이야, 이거 맛있겠네요 이거. 야, 면발이 그냥 술술술 넘어갈 뻔하네요.
음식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네, 800엔에.
예, 진짜 이게 800엔의 음식 퀄리티가 장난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바로 사이클 베이스 아사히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도 보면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아, 이렇게 하면은 잠금이 되고 여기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딱 풀리고. 야, 진짜 별의별 여러 가지 다 있습니다. 12만 3천엔인데 14.7A 그리고 무려 센터 드라이브입니다. 와, 외발 자전거부터 시작을 해서 되게 애들 자전거, 그리고 쭉 돌아보면은 자이언트 메리다 등등이 있네요. 와, 자전거 대줄이네, 대줄.
야, 고지노 카고지노. 여기가 와일드 로드예요. 여기 MTB도 있겠죠?
이게 많지는 않는 거예요.
아, 많진 않나요? 아, 와, 이 비앙키뿐만 아니라 반대쪽에 오베아, 스캇. 야, 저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데로사도 있네요. 드로사? 데로사? 저는 데로사라고 했습니다.
저거 내 오토바이.
로드의 성지인 것 같습니다.
저 데로사 이쁘잖아요.
콜나고도 있네요.
데로사 838.
콜나고. 여기에는 마빅 휠도 있고, 이야, 장난 아닙니다. 여기 보면 듀라에이스 휠도 있네요. 휠러도 있네요. 휠러도 있고, 역시 피나렐로. 저는 솔직히 MTB밖에 몰라요. 그래서 피나렐로가 예쁜지 모르겠고, 제가 알고 있는 거 하나 있네요.
전시회.
피나렐로 도그마. 이 피나렐로 도그마는 이제 지밀러라고 저기 드림 MTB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서도 조립하는 걸 봤었을 거예요. 관심 있는 사람들은. 여기 보면 치넬리 픽시도 있네요. 구경 끝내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뭐 유니조 인이라는데 뭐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쁘지 않군요. 괜찮은 것 같아요. 시설도 좋고 깔끔하고, 무엇보다도 1인실로 모두 다 대시를 하셨더라고요, 대표님이. 아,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일본 배스낚시
가다가 힘들면 중간에 그냥 멈추면 되니까 천천히 하면 돼.
오사카 1차. 이제는 저기 무슨 시화호인가? 무슨 호죠?
비와호요.
비화호? 비화호로 갈 예정인데, 아무튼 오늘도 잘 갔다 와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영상빨 지리게 지리게 나올 것 같아요. 날씨가 진짜 좋은데 평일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없어요. 별로. 되게 한적합니다. 지금이 이제 12월 13일이죠? 네, 12월 13일인데 날씨는 영하권으로 떨어지지 않고 영상 11도. 이런 아침에 일어나니까 영상 11도라고 하더라고요. 점장님 어디 가세요? <laughs> <laughs> 큐브 안전성 테스트 합격. 야, 이 정도면 뭐.
아,
여러분, 자전거 이렇게 타면 안 됩니다. 자전거 항상 용도에 맞게 쓰셔야 돼요. 저렇게 내려오다가 자전거 다 부서집니다. 야, 진짜 그 만화에서만 봤던 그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랄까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갖고 뭔가 되게 운치가 있어요. 아무튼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비경이다 근데. 야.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 거예요 지금.
아니 이게 무슨 비경이야.
<laughs>
그냥 보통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근데 저는 이걸 이런 분위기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이렇게 굴 고여 있는 데 있잖아요.
네, 이렇게 전철을 타고 다시 오사카역으로 와서 숙소까지 2.2km 정도 가려고 합니다. 점장님, 오늘 라이딩 어떠셨습니까?
새로운 곳을 타니까 일단 재미있었어요. 아, 근데 후반부로 가니까 조금 지루한 감이 있어서 조금 피곤하긴 한데 또 지하철 타고 여기 와서 숙소 가서 좀 쉬고 밥 먹고 하면 회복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오늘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장님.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슬슬 퇴근이란다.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복귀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이키 동대문점 사프입니다. 12월 14일 복귀 날이었어요. 짐은 거의 다 챙겼고요. 네, 이제 슬슬 복귀를 좀 하려고 합니다. 날씨 굉장히 좋고요. 네. 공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다 챙겼고요. 안전하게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장님 어떠셨습니까?
네. 얼굴 부었어. <laughs> 지금 찍으면 안 돼. 어제 막 야식 먹고 자가지고 눈이 퉁퉁 부었고요. 지하철로 공항까지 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차들이 자전거를 밀어붙이지 않아요. 빵빵거리지도 않고. 그래서 자전거 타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다르지 않아? 웨이브 한번.
밥을 먹고, 조금 쇼핑 아닌 쇼핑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
이게 더 커 보여. 똑같은가?